안녕하세요, 타로래퍼입니다. 내일 새벽 4시에 잉글랜드와 프랑스전이 있죠. 미리 보는 결승전이나 다름이 없는데요. 승부가 어떻게 될지 타로 카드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카드를 먼저 섞겠습니다. 자, 먼저 프랑스 카드고요. 네, 잉글랜드 카드입니다. 예, 프랑스가 되게 좋은 카드가 나왔고요. 잉글랜드는 프랑스를 이기는 게 헛된 망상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프랑스가 이길 것 같습니다. 예, 이상이었습니다. 타로 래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